어디를 가도 저한테 잘 될 거다, 아니면 뭐 성공할 거다, 그런 말을 해준 적이 없어요. 제가 20대, 30대 초반까지는 세상을 굉장히 많이 원망했어요. 내 인생이 그렇지 뭐, 어차피 안 될 거잖아. 에휴, 그냥 하다 마는 거지 뭐. 제 생각과 말이 안 될 운명으로만 둘러싸여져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잘 될 운명입니다라는 말을 한 5년 정도 10,000번 이상 하고 난 후에 마음이 그때보다 많이 평온해요. 내 스스로 잘 될 운명입니다 라는 그 처음에 그 순간에 했을 때 감정은 두 가지 감정이었어요. 하나는 그런 쑥스럽고 낯간지러운 거, 하나는 아, 이때부터 내 인생이 바뀌기 시작하겠구나, 잘 될 운명입니다 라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나니 돌아보니까 이렇게 평온하고 잘 될 운명으로 살아가고 있게 되더라고요. 제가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믿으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. 한 번만 지금 이 순간 믿어주세요. 나는 잘 될 운명이라는 것을.